안녕하세요. 이소크라테스 연구소 소장 김우영입니다. 이 시간부터는 그 몽테뉴의 에세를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몽테뉴의 에세라는 것은 그동안 수상록이라는 제목으로 여러 차례 번역이 됐습니다. 하지만 이제 그동안 발간되었던 여러 책들이 번역의 질과 편집이 떨어지는 판본이 많았기 때문에 책의 명성에 비해서 누구나 다 이건 읽어야 되는 책이다라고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읽기가 어려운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출간된 그 민음사본은 그동안 번역된 판본 중에서 완성도가 가장 높다는 생각이 들 만큼 아주 무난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우리 사회에서 몽테뉴를 읽거나 인용을 할 때 표준적인 판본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이에 맞춰서 에세를 처음부터 한 장씩 나름의 해설을 덧붙여서 소개하고자 합니다. 사실 에세라는 이 작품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시고 또 즐기고 하지만 거기에 이제 등장하는 여러 사건들이나 아니면 특정한 구절들은 좀 다른 자료를 보면서 참고해야지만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독서를 하는 것과 나름대로 자료를 찾아서 그 원래 원전은 무엇이고 또 해석상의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하나하나 따지면서 좀 해설을 하고 그걸 또 들으면 이 에세이에 대한 이해가 훨씬 더 깊어지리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설을 장별로 하나하나씩 하고자 합니다. 제가 편집 기술이 뛰어나지 못해서 그냥 제 블로그에 글을 올린 것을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는 것을 양해하시기 바라고, 여러분이 이 에세이를 제대로 잘 이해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이제 한 장 한 장 해설을 할 텐데, 먼저 예를 들어서 1장을 읽으시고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 해설을 한번 듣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훨씬 더 에세이에 대한 깊이가 더해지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모쪼록 여러 독자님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